지금은 이제 동작구에 있는 지금 상가를 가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 시월에 스물여덟 평짜리 상가를 일억 삼천에 받은 상가가 있습니다. 거기가 뭐 유치권도 있었고 여러가지 이제 우여곡절이 있어가지고 사용 수익을 못하다가 올해 오월에 제가 공유오피스로 공사를 했고, 공유오피스 공사가 유월 이십일 날 끝나서 유월 이십일부터 이제 오픈을 했는데 사전 계약률은 단 한 명도 없었고요. 문의량조차 거의 없었던, 처음에 딱 문을 열었을 때 전체가 다 공실인 그런 상황인 상가 공유오피스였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운영한 지 만 두 달 정도가 지났는데 과연 얼마나, 어, 계약이 되었고 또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한번 현장에 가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가 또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저희 공유오피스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또 바로 옆에 어떤 또 재밌는 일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한번 소개를 같이 해드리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한번 현장에서 한번 다시 한번 만나시죠. 자, 도착했습니다. 자, 이 건물이고요. 여기 지하 일 층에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도 되고 쭉 들어가서, 아니면 직접 이렇게 내려가도 됩니다. 지하 일 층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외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그런 상가여서 완전 지하 느낌은 안 나요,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보면 하늘이 보이는 이런 느낌입니다. 들어가서 비밀번호 입력하고, 자, 들어가면, 자, 두 달 전에 완전 공실이었어요. 다. 단 한 사람도 입주가 안 되었고 문의조차 없었던 그런 이제 공유오피스였는데, 지금 현재는 여기는 회의실이고요. 어떻게 됐을까요? 자, 딱 한 개 빼고 모두 만실입니다. 지금 하나 공실 있는 데가 이, 요 방인데, 비밀번호 입력하고 들어가 볼게요. 여기 현재 이 방이 공실이에요. 뭐 이것도 곧 나갈 거라고 예상되어지고요. 아니, 좋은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저는 이 요 길이가 천육백짜리이기 때문에 와우, 진짜 넓어요. 천육백이라. 자, 앉아봤습니다. 와, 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요. 천육백 사이즈라는 게 어, 진짜 이렇게 광활한지 몰랐어요. 진짜 좋아요. 앞으로는 이제 오픈할 때 저는 천육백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와우, 넓고 진짜 좋습니다. 개별적으로 이렇게 이제 냉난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명이 근무하기에는 정말 좋은, 어, 너무 개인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저도 이 공간에서 제가 근무를 해보진 않았지만 주말에 와가지고 이렇게 해보니까 개인적으로 좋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입주자 안내상, 아직 입주는 안 했지만 여기도 오늘이 구월 일일인데 며칠 있으면 이번 주나 아마 다음 주 정도 이 주 안쪽으로는 여기도 이제 공실이 어, 해결이 돼서 전체가 만실로 되지 않을까 라고 이제 개인적인 예상을 합니다. 이거 처음에는 이제 사전 계약도 거의 없었고 문의가 거의 없었던 곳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사실 어떻게 보면 공사 전부터 이제 어떤 마케팅이나 광고라는 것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거의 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연한 저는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픈하자마자 이제 광고에 좀 집중을 했고, 어, 현재는 만 두 달이 지난 지금 이제 요거 빼고는 만실로 이제 돌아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오픈하고 이제 공실이라고 제가 한번 쭉 찍었었는데 사실 걱정을 제가 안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마케팅을 안 했기 때문에 당연히 계약이 안 되는 건 당연한 이유고, 또 두 번째가 여기가 워낙 소형이에요. 스물여덟 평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주변이 임대가 뭐 삼십 평, 오십 평, 백 평 이런 사이즈들만 임대를 하다 보니까 여기 주변에는 공유오피스도 없고 소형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마케팅을 사실 안 해도 시간이 문제지 백 퍼센트 이 수요는 찬다. 이거 얼마 안 되잖아요, 스물여덟 평. 그래서 이거는 백 퍼센트 찬다는 판단을 해서 그렇게 사실 뭐 걱정 자체를 안 했던 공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렇게 지금 운영이 되어지고 있고, 근데 이제 뭐 공유오피스라는 게 상주 사무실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비상주 서비스를 통해서, 이거 주소지 임대죠. 그걸 통해서 수익을 좀 극대화 시켜야 되는데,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문의가 많지가 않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보면 이제 상주 사무실은 수익이 변동이 없습니다. 그대로 가요. 그러니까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대로 있는 수익인데, 이 공유오피스는 이 비상주 서비스를 통해서 수익을 이제 극대화시키는 이런 방법으로 이제 사업을 운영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여기는 비상주가 그렇게 재밌는 상황은 아니다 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좀 마케팅에 집중을 할 거고, 비상주는 마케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매출 차이가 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여기는 마케팅에 좀 집중을 해야 되고, 또 비상주 제가 공유오피스를 열네 개 운영하다 보니까 마케팅을 똑같이 해도 지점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이 비상주 수요 자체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동작점 아직 두 달밖에 운영을 안 해봤기 때문에 한 세 달, 네 달 데이터가 좀 쌓이다 보면 어, 대략적으로 이제 나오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을 하고요. 팔월 달 기준으로 여기 순이익이 얼마 나왔을까요? 어, 여기 순이익이 육백만 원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은, 어, 스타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마케팅을 통해서 좀 꾸준하게 매출을 좀 끌어올리는 이런 것들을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재밌는 일이 하나 생겼어요. 뭐냐면, 재미있는 일이라기보다 뭐 어떻게 보면 좀 재밌기도 해요. 악재 중에 하나긴 한데, 제가 이 백삼십사 호를 경매로 낙찰받은 거고, 얘가 스물여덟 평이에요. 원래는 이제 낙찰받았을 때는 백삼십사 호하고 백삼십오 호하고 처음엔 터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백삼십사 호를 받았기 때문에 칸막이를 딱 치고 백삼십오 호하고 분리를 하고 이 공간만 공유오피스 공사를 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백삼십오 호가 경매로 나왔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백삼십사 호, 제가 경매를 받은 데예요. 이 벽을 뚫고 들어가면 백삼십오 호가 나옵니다. 외부에서 바로 이제 진입이 가능한 데가 백삼십사 호고, 여기 기준으로 저희는 쭉 돼 있고, 여기 옆에 열 평짜리가 백삼십오 호가 경매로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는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쪽으로. 그래서 요, 요쪽 문이에요. 요쪽 문. 여기가 이제 경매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스물여덟 평이고 여기가 이제 열 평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쪽으로 진입이 가능하고, 여기는 무조건 엘리베이터 타고 들어온다던가 내부에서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 두 개를 합쳐서 제가 사용을 한다고 하면 이건 상가의 가치가 충분히 올라가겠다 판단을 해서 제가 여기 경매로 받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 공간하고 이 공간하고 같이 써야 되겠다, 이런 이제 판단을 했는데 백삼십오 호를 제가 생각하는 금액 이상으로 높은 금액에 낙찰을 누가 받으셨어요. 단독으로 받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했고, 근데 뭐 이거 운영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고, 저는 이제 바쁘게 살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화장실을 이쪽에서 화장실을 여기 와가지고 화장실 가다 보니까 보이시죠? 공유오피스. 아, 안 돼! 아, 솔직히 말하면 순간 좀 버퍼링이 왔어요. 어? 근데 가다가 공유오피스라고 써져 있는데 이게 맞나? 어, 이거 잘못 본 건가? 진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뭐지? 순간 한 삼 초 정도 제 눈을 의심할 정도로. 백삼십사 호 제가 운영하는 공유오피스, 이쪽으로 들어가면 또 공유오피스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사실 근데 뭐 법적인 문제는 전혀 없어요. 이분도 이제 돈을 들여서 어, 낙찰을 받으셨고 공유오피스를 운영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는 사실 전혀 없지만, 사실 저희가 운영하는 공유오피스 입장에서는 악재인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조금 제 입장에서는 아쉽다, 뭐 이런 개인적인 좀 이제 약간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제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매출적인 부분에서는 상주 사무실은 매출은 타격이 없어요. 열 평이기 때문에 상주 사무실이 들어온다고 해도 영향이 있을 수가 없고요. 단지 이제 비상주 같은 경우에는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같은 공간이기 때문에 비상주 매출은 나름대로 좀 이제 양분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마케팅을 잘해서 제가 더 가져간다고 하고 아니면 이쪽이 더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조금 이제 결과적으로는 좀 나눠지지 않을까라고 이제 개인적인 생각을 하는데, 어차피 지금 이렇게 된 상황에서는 뭐 방법이 없어요. 이분하고 제가 전쟁할 건 아니잖아요. 이분도 돈 들여서 법적 문제 없이 정확하게 사업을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분하고 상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사업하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는데 또 진짜 재밌는 일이 하나 생겨가지고 앞으로는 여기 동작점 영업장을 좀 이 옆에 있는 공유오피스와 서로 상생할 수 있도록 그 운영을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사실 사업하다 보면 뭐 진짜 예기치 않은 상황들이 항상 발생을 해요. 저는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유연한 대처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도 좀 유연하게 대처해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가져갈 거고요. 재미있게 한번 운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한테 진짜 좋은 기회가 아닐까, 이런 상황이 온 것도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닐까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작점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리뷰는 다 했고요. 어, 나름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저기 한 개 호실 빼고는 다 이제 계약이 되어져 있는 상태고 안정적으로 지금 운영이 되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뭐 한 삼 개월, 올해 말이나 뭐 내년 정도 됐을 때 어, 운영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이비즈니스파트너 동작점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